안녕하세요. 한국글로벌셰프고등학교 3년간 조리실습동입니다. 2021학년도 진로 캠프 특강, 한우 발골 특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강사님은 임치호 meat 마스터분이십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저 앞에 약간 크게 공룡같이 보이시죠, 그죠? 네. 여기 소고기일까요, 돼지갈비일까요? 소고기요! 소고기 하면 우리가 어떤 부위를 여러분들 많이 드셔보셨어요? 안심, 안심, 많은 부위가 있죠. 현행 그 식품 법령으로 소고기는 39개 부위가 있어요. 사골, 여기 대퇴골이라는 쪽에서 그 우리 사태라고 들어보셨죠, 여러분? 네. 사태 부분들이 나올 거예요. 자, 지금 나온 데는 하퇴골이라고 합니다. 정식 명칭은 하퇴. 우리는 사골, 사골 아시죠? 네. 사골인데 이제 여기서도 종류가 총 4가지 사골이 나와요. 여기 이제 하퇴골. 이것도 사골인데 우리는 이제 기본 앞다리, 뒷다리 여러분들을 이렇게 봤을 건데, 자, 좀 이제 여기, 자, 이거 뭘까요? 여러분 혹시 T본 들어보셨어요? 네. 자, 지금은 저기 T본을 떼어내는 부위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 이제 못 볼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손질을 트림을 해서, 자, 이렇게 하면 T본인지 잘 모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여기 지금 여기를 놓고 지금 안심 쪽을 머리를 살짝 빼겠습니다. 자, 보이세요? 이렇게 놓고 T자를 놓고, 자, 여기는 경계선을 놓고 이쪽은 채끝, 이쪽은 안심. 그리고 이제 뼈가 이쪽은 이제 그 요추뼈거든요. 척추뼈인데 이 부분을 T를 놓고 해서 굉장히 달라요, 호불호가. 자, T본 중에서도 자, 이쪽은 넓어요, 그죠? 여러분 보면 이쪽으로 갈수록 넓은 데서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쪽 부분은 이제 넓은 반면에 반대편 벽은 좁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보통은 우리가 T본 말고 이 안심 부분이 넓은 부위를 porterhouse라고 해요. Porterhouse. 근데 이 부분도 어떻게 버리냐. 근데 이쪽은 요즘에는 보통 이런 L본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안심이 없기 때문에 L본으로 좀 더 싸게. 자, 보시면 이렇게 L자가 되거든요. L본으로 채끝은 처음 시작이랑 끝이 똑같아요. 그래서 L본으로 사용이 될 수 있는데, 이쪽은 이제 보통 여기까지 한 중간까지 보통 T본이랑 포터하우스를 나눠서 팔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L본 쪽으로 좀 많이 빼서 팔거든요. 자, 그 사이에 뒷다리 발골 다 끝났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하는데, 자, 이 안에 있는 뼈 있잖아요. 자, 이제 이게 되게 여러분들이 가치를 높이는 방법인데, 자, 이 안에 있는 뼈가 그냥 이거 예전에는 안심 따로 채끝 따로 빠졌을 거 아니에요. 원래는 하여튼 도종간 도마에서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움직이는 부채같이 생겼죠. 그래서 부채뼈라고 해요. 자, 여기서는 지금 양지랑 우리가 말하는 그 차돌 양지, 그 다음에 이쪽 그 굽는 부분은 지금 차돌박이를 지금 굽고 있어요.
자, 박수 한번 주시오.